에스겔서 7장, 에스겔서를 쭉 읽고 있노라면 이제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닥쳤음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끝내겠다는 여호와의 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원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개입하시는 날입니다. 그런데 그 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친밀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했을 때는 그 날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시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도리어 그 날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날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 심판하는 날을 우리 다른 차원으로 보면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시는 겁니다. 부모도요, 자녀에게 칭찬할 때 개입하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개입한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부모가 자녀를 훈육하기 위해서 개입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다양한 측면에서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우린 때로는 하나님이 좋게 오셔서 아, 내가 원하는 것만 들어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알고 있다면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간은 덜 친밀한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확실히 인생을 살면 살수록 누구하고 친밀한가 생각을 해봤더니 내 속마음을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하고 친합니다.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의 감정을 다 받아들일 수 있고 감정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그리고 서로 그거 안에서 이해가 되는 사람하고 친밀해지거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가 다 겸손하게 인정하죠. 그것은 우리의 행동이 다 온전치 않다는 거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다른 하나님의 개입을 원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오셔서 우리를 점검해 주시고 우리를 훈육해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혼내실 수도 있도록 우리를 온전케 하시도록 우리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 드리셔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개입은요, 회복시키시기 위함이니 그것이 때로는 우리 가운데 따끔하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 맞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이 있을지어도 오히려 그 하나님의 개입을 빨리 받아들이면 드릴수록 우리는 더 멀리, 더 온전치 못한 길로 나가는 것을 우리 스스로 막을 수 있는 것이에요. 전 그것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선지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라고 믿습니다. 이 지혜를 다 여러분께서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삶이 더욱더 풍요롭고 부유롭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 우리가 어제 이어서 14절부터 27절까지 읽었습니다. 14절부터 18절까지 읽으면 아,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구나, 끝이구나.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재앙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했습니다. 이제 이들은요, 가야 됩니다. 어떻게 바벨론 포로시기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 되니까요, 한 가지 분명하게 밝혀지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였냐면 오늘 읽었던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말씀 잠깐 멈춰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이 말을 우리가 빨리 깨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 정도의 말입니다. 은을 거리에 던져버리고 금을 오물같이 여겨. 은금이 그들이 착각을 했어요. 이 은과 금을 내가 많이 갖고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걸로 군사도 살 수 있고 이걸로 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다라고 여기면서 악착같이 그것을 모았어요. 그것을 모으는 데 있어서는 하나님을 섬기고 여호와의 율법을 깊이 묵상하는 것 다 내팽개쳤다는 것이에요. 왜요? 그것이 우리를 구할 줄 알고. 그런데 여기 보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고 있는 정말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그 은과 금, 오죽하면 그것이 쓸데가 없어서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버리고 오물로 취급하는 일들이 있더라는 것이에요. 이걸 보면 너무 깜짝 놀랍니다. 행여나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지금 내가 정말 소중하다 여기는 것이 나중에는 훗날에 저렇게 되진 않을까. 이들이 왜 은과 금이 소용이 없다는 것은 이들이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완전히 외면한 채 살았다는 것이에요. 은과 금을 가지고 이것을 우리가 필요한 만큼 쓰고 정말 중요한 하나님을 아는 것에도 힘을 썼어야 되는데 이것을 완전히 버리고 온통 우리의 마음이 여기에만 휘둘려가지고 결국은 그것이 자기 자신을 행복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인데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길 원하신다면 행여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 마음 성령님께서 오셔서 여러분 마음을 조명하여 주시고 내가 행여나 집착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시간에 있다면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을 과감하게 내려놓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외면한 채 쌓아 올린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 우리가 적당하게 해야 되는데 적당하게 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결국 그것의 적절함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을 때 내가 포기할 수도 있고 내가 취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시면서 그 적절함을 성령의 은혜와 지혜로 말미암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도 개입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사람이 이렇게 크게 이야기하면 잘 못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좀 구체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타입니다. 기타. 제가 기타 메고 찬양 인도하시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저는 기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지금도 좋아하긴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27살, 8살, 9살 때는 너무 좋아했습니다. 얼만큼 좋아했냐면요, 그것이 저의 정체성인 듯하게 좋아했어요. 제가 기타를 많이 갖고 있었을 때는 총 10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예, 가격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모든 브랜드, 그러니까 아주 하이엔드급이라고 얘기하는 하이엔드급은 얼마냐면요, 기타 한 대당 500, 600만 원 이상짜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하는 다 써봤습니다. 가격대별로 다 써봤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 신혼집에 기타가 4대가 이렇게 쫙 걸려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교회에 있고, 제가 첫 부부싸움을 기타 때문에 했어요. 왜냐하면 가면은 이제 신혼집이니까 집에 가면 아내를 봐야 되고 아내와 함께 대화를 해야 되는데, 전 집에 들어가면 늘 기타를 먼저 닦았습니다. 왜냐하면 기타를 관리해줘야지 그 기타의 소리가 잘 유지되거든요. 저는 기타를 직접 제가 다 수리할 수 있어요. 모든 부분을 하도 많이 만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는 이 기타를 닦고 하루는 저 기타를 닦고 막 이래야 되는 거예요. 예, 별의별 일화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기타는 습도와 온도에 민감해요. 좋은 기타일수록. 왜냐하면 좋은 기타일수록 나무의 재질이 강한 게 아니라 약해요. 왜냐하면 합판이 아니라 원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목 가구가 비싸요? 합판 가구가 비쌉니까? 당연히 원목 가구죠. 기타도 똑같습니다. 가격 차가 천차만별입니다. 원목 기타는요, 한 대당 무조건 100만 원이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겨울이 되면 저희 집이 첫 신혼집이 23층이었습니다. 자, 23층 됐는데 딱 갔더니 엘리베이터가 고장났어요. 주일 예배가 맞추고 갔더니. 자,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자, 기타 가지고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예, 싸웠죠. 아내는 안 된다. 예, 이 짐을 들고 가라. 짐은 너가 들어라. 나는 기타를 들고 올라가겠다. 예, 이러다가 한번 싸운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잘못했죠. 예, 제가 그때는 제가 잘못한지 몰랐습니다. 왠지 아세요? 전 당연하게 기타를 가지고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한 번도 기타를 놓고 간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그 기타를 이 추운 겨울날 차 안에 두면 기타가 옵니다. 원목 기타가 한번 얼었다가 녹잖아요. 그 기타 가격이 확 떨어지고요. 성능도 확 떨어져요. 당연히 들고 올라가야죠. 그 들고 올라가서 그날 저녁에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제가 이제 30살이 넘어갈 쯤에 대해서 예배 드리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예배 드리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찬양 인도자가 있습니다. 뭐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근데 그분이 쓰는 기타가 있어요. 근데 그 기타를 어느 날 이렇게 찬양인도를 보고 있는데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 기타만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 드는지 아시죠? 아, 저 기타 사고 싶다. 근데 그 기타 가격은 지금도 비싸요. 더 비싸지고 있어요. 지금 한 550만 원 이상 하더라고요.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당연히 말아야죠. 제가 근데 그 기타를 사기 위해서, 이 이야기 제가 처음 하는 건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도 굉장히 열심히 한 친구인데 그 친구가 결국엔 직장을 이제 펀드 매니저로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오는 거예요. 아주 친한 친구예요. 그래서 자기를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나 돈 없다. 그런데 이제 그때 제가 기타를 모으고 있었던 돈이 있습니다. 그거 살라고. 그 기타 살라고. 몇백을 좀 제가 차곡차곡 모아놨었어요. 이 결혼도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아 그래 내가 기타 모으려고 했는데 이거 네가 좀 더 불려줘가지고 그 살 수 있을 만큼 해줘라 하고 정말 친구를 돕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딱 줬죠. 어떻게 됐을까요? 다 날라갔습니다. 제가 그걸 딱 그 친구에게 그 전화를 설날이었나 듣는 순간 아, 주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예, 더 이상 하지 말아라. 멈추어라. 이 굉장히 제가 이 말씀드린 것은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요 아주 극단적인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주 교묘하게 있습니다. 제가 기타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좋은 것으로 기타를 찬양인도를 하는 게 나쁜 일은 아니지만 나쁜 일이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모르는 욕심 가운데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 인생 가운데 잘못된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것들은요 다 그런 영역 안에 있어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아주 단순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소중한 것을 먼저 할 것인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먼저 할 것인가? 이걸 물으면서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기타가 아무리 소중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고 나의 소중한 아내보다 우선순위 삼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속에 깊숙하게 침투해가지고요, 교묘하게 사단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에서부터 우리 마음을 뺏어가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 잘하고 계신 것은 뭐냐면 날마다 새벽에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요. 나오면 우리의 마음이 어제 있었던 그 마음들이 오늘 점검되지 않습니까? 점검되면서 어떻게 되어져요? 내가 정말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쓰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금 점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그날 그 점검하고 기타를 다 팔았습니다. 다 팔고 지금 딱 한 대만 사용하고 있어요. 아내가 제일 좋아했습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버리고 나니 너무 가벼워집니다. 다 여러분, 제가 이제 사역도 그렇고 쓰는 것도 마찬가지, 모든 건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간다는 걸 알았어요. 다 지나가는 것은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것에 우리 마음을 두셔야 돼요. 하나님, 그리고 사람, 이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온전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에 개입하셔서 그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안 되니까 예수님 보내주셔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도 그 안에 모든 죄의 육을 거기에 함께 못 박고, 이제는 우리의 육체가 죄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아, 거기서부터 나와서 나는 의에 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오늘도 내 육은 예수의 말을 듣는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리고 이 땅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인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래 그리스도인들이 보편적으로 인정하는 것은 우리의 육은 연약하다. 그래서 겸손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기가 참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때 예수님의 당시, 예수님 때도 잘했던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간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잘 보면 1등하고 있었던 사람들, 그때 당시에 영향력 있었던 사람들에게 찾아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것과 상관없이 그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안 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 찾아가셨어요. 그가 행한 죄인이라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삶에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오시기를 원하시는, 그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삭개오도 죄인이었고 그렇게 비난받았지만 예수님의 개입을 적극적으로 바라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집에 찾아가셔서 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에스겔을 읽으면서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결국 중요한 순간에 아무 쓸데없는 은과 금은 버리는 용기, 그리고 내가 조금 혼날 수 있고 내 마음이 조금 아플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마음을 점검해 줄 수 있도록 내어드릴 수 있는 용기, 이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개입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의 목적은 오늘 읽었던 27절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으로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내가 알도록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면 이 개입을 받아들이기 위한 실천적인 적용과 제일 좋은 방법은요, 권리 포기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즐겁게 봤던 드라마를 내려놓거나, 아니면 누구를 계속 만나면서 내려놓거나, 아니면 내가 일을 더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재정을 벌려고 했던 것 중에서 너무 시간이 없으면 조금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아주 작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막고 있는 습관을 우리 삶 가운데 발견하여져서 그를 내려놓는 거예요. 내 말이든 내 시간이든 내 돈의 사용이든. 저의 첫 포기는 군대 가는 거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저는 원래 2학년 2학기 마치고 군대를 입대하려고 했었고요. 그리고 이미 3월에 영장이 나와서 논산으로 입영이 결정된 시기인데, 그때 당시 예수전도단 간사님이었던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서 예수전도단이 개척되었습니다. 그때 간사님이 저한테 오셔서, 진규야, 너 군대 가지 말고 한 학기 탑리더로 여기 좀 개척할 때 섬기면서 그 뒤에 가라. 사실 한 학기 더 다니고 가면 제대하고 나서 그 뒤에 굉장히 전공하기가 힘들어집니다. 3학년 1학기부터 전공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전공을 2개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놓여 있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한 학기 연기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8월에 갔어요. 갔다 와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전공을 다시 유지해 나간다는 것이요. 그런데 갔다 오고 나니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함을 배우는 시간이었는지 알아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과외로 번 돈을 가지고 차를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있고 그런 유혹도 있었는데 그거 다 내려놓고 그 번 돈으로 DTS, 그때 당시에 대학생 DTS 다 마칠 때까지 총 450만 원이 들었습니다. 엄청 큰 돈이죠. 왜냐하면은 살아야 되고 또 해외여행도 다녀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투자. 예, 제가 포기인 듯 해가지고 했으나 그것은 투자였고요. 하나님을 얻기 위한 우리 삶의 지혜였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아, 이거는 내가 그래도 내어드리세요. 그런 것을 하나 이상 실천하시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단련시켜 주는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그런 풍성함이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투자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나의 작은 권리들도 포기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울제일교회 개입하여 주시고 담임 목사님 건강 회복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기도하오니 이 모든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